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에 신발을 뭘 신을지 모르시겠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거든요. 나이키가 워낙에 크게 유행을 했었고 그 유행이 지나고 나서 어떤 걸 신어야 될지 모르겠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신기 좋은 신발이 뭐냐 라고 했을 때 저는 보더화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스타일리스트 씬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패션들이 그런 스트리트한 코디에 보더화를 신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신기 좋은 보더화 브랜드들을 제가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미 작년부터 상당히 많이 보였던 그런 신발이기도 한데 ERL의 스케이트 슈즈입니다. 이제 ERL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이런 스케이트보드화 브랜드는 아니었고요. 그냥 패션 브랜드였는데 이런 스케이트보드화를 발매를 하면서 해당 스니커즈가 세계적으로 하이프를 많이 받은 그런 브랜드입니다. 그만큼 요즘 패션의 트렌드가 보더 문화, 이제 과거의 스트리트 패션, 이런 영향들을 많이 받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겠죠. ERL 같은 경우는 공홈이 현재 대부분 진작에 품절이 다 되어서 패칭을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패칭에서 본 이유가 할인도 상당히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매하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고, 보시면 가장 인기가 있는 디자인이 이 뱀프 디자인이에요. 저는 이 뱀프 라이트 브라운 컬러가 상당히 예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통통하고 투박한 이런 쉐입이 매력적이고, 이 안쪽에 보시면 털들이 있는데 이제는 여름 신발 말고 가을, 겨울 제품을 미리 구매를 해두시는 게 저는 좀 더 현명한 소비를 하는 시즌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구매하시기에 지금 괜찮은 시기입니다. 그래도 나는 당장 덥지 않게 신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더 저렴한 이 쿠페 캔버스 스니커즈 보셔도 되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좀 볼드하게는 안 나왔고 슬림한 편이기는 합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는 ERL 스니커즈의 금액대가 조금 부담스러우셨던 그런 분들은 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ES 악셀 OG 스케이트 보드화입니다. 이제 ES 같은 경우는 요즘에 워낙 많이 신다 보니까 ERL보다 좀 더 많이 보셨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근데 이게 좀 하이프를 받게 된 계기가 ERL이랑 관련이 있는데, 데이비드 프렌드라는 스타일리스트 분이 계셔요. ERL의 컬렉션을 스타일링을 하셨던 그런 분인데, 그분이 이제 2022년도부터 인스타그램 이제 개인 피드에 ES 스니커즈를 착용하신 스타일링 사진들을 많이 올렸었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멋있게 스타일링을 하셔서 뭐 좀 인스타 많이 보신 분들은 사진을 좀 보셨을 수도 있어요. ES 스케이트 슈즈가 국내 스타일리스트 분들께 뭐 작년, 재작년 이 정도의 하이프를 받게 되었고, 또 이제 국내 셀럽분들도 많이 착용을 하면서 많이 신게 된 일화가 있습니다. 가격대가 괜찮다 보니까 조금 더 유행을 빠르게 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ERL만큼 투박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투박한 편에 속하고 볼드한 쉐입과 호불호가 없을 만큼 디자인이 너무 깔끔합니다. 이제 국내에서 구매를 하시려면 뭐 해외 배송 상품들을 가격 비교도 해보시고, 그리고 신용이 가시는 곳에서 여러분이 구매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아니면 이제 개인 매물을 통해서 거래를 하는 방법들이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보더하면 역시 빠질 수가 없는 VANS입니다. 이제 2010년대 초중반에 VANS를 정말 많이 신던 그 시대가 있잖아요. 제 학창시절 같은 경우도 저 빼고는 다 checkerboard를 신을 정도로 정말 유행을 많이 했었던 그런 시절이 있는데, 그 이후로는 잘 보이지 않다가 요즘에 보더 문화의 유행과 함께 VANS가 빠르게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발렌티노 25 FW 런웨이에서도 협업한 checkerboard의 모습을 보였고, 그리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해외 R&B 아티스트인 시저가 VANS의 최초의 artistic director로 임명되기도 하였습니다. 이제 과거 샤넬의 정말 명작이라고 할 수 있었던 15SS 그래피티 백에서 영감을 받은 VANS Old Skool 36 모델이 발매를 했는데, 이게 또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화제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좀 대중적으로 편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모델들을 제가 좀 크림에서 추천드리려고 하는데, bold한 shape을 찾으신 분들은 이 New School Black True White 모델이 귀엽고 bold하게 잘 나왔거든요. 크림에서 현재 6만원에서 7만원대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Old Skool Wave Washed Black 이 모델은 이제 클래식한 old school 디자인에 이 색감과 소재감이 상당히 빈티지하게 나왔거든요. 이 가격 같은 경우가 4만원, 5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이거는 하나 가져가셔서 전투용으로 막 신기에 너무 좋고 너무 예쁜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 half cab black gum 컬러, 이거는 저는 half cab 디자인을 되게 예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이제 목이 도톰하게 또 너무 높지 않게 올라와 있는 이 shape이 데님 팬츠를 같이 매치를 해줬을 때 이 주름이 지면서 데님이 되게 예쁘게 떨어지거든요. 게다가 이 블랙과 이 light brown 컬러감의 outsole이 흔하게 볼 수 있는 컬러 조합은 아닌데 항상 이렇게 보면 참 예쁩니다. 발매가는 15만원 정도인데 지금 10만원 초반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VANS는 사이즈 같은 경우가 대부분 정사이즈에 가깝게 나오기 때문에 나는 항상 정사이즈를 무조건 신는다 하시는 분들은 사이즈 맞춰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나는 딱 붙는 게 싫고 좀 오버사이즈 하는 걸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반업에서 1업까지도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2000년대에 정말 핫했던 OSIRIS라는 skateboarder 브랜드입니다. 이제 해외에서는 꾸준히 boarder들의 사랑을 받고 있었고, 이제 작년부터 보더 패션의 유행과 함께 국내에서 서서히 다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국내 아티스트 같은 경우는 염따님이 좀 많이 착용을 하셨고, 빌리 아일리시 같은 해외 아티스트도 착용을 하는 모습을 종종 보이기도 했습니다. 가장 많이 착용을 하는 모델은 이 보시는 이 D3 2001 모델인데, 컬러감이 정말 다양하게 있어요. 아무래도 가장 무난한 거는 이 블랙 컬러겠죠. 상당히 발등이 높고 bold한 shape이고 에어도 들어가 있어서 신었을 때 엄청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금액은 128달러로 그렇게 못 살 정도의 금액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핑크 컬러도 소화만 하실 수 있다면 저는 가장 추천드리긴 하거든요. 또 남자는 hot pink 아니겠습니까? 데님 팬츠에 hot pink로 포인트 딱 주시면 진짜 멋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의 디자인이 너무 운동화스럽다 싶은 분들은 조금 더 보더화스러운 느낌이 D3 OG 라인 이게 조금 더 클래식한 보드화 느낌이 나거든요. 금액도 104달러로 조금 더 저렴하고 아까 보신 2001 모델보다는 플랫한 느낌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보드화는 겐조돔입니다. 니고가 겐조의 디렉터를 맡은 이후 스케이트 보드화에서 영감을 받은 그런 스니커즈라고 하고요. 이 파스텔 톤 색감과 이 쉐입이 고급지고 예쁩니다. 확실히 니고가 겐조에 온 이후로 트렌드에 맞게 캐주얼하게 아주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이 스웨이드 버전은 여성분도 신기 너무 좋게 나왔고요. 스웨이드가 너무 고급지지 않나요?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아래쪽 겐조 로고도 센스 있게 들어가 있고 금액이 56만 4,400원인 게 유일한 단점인 것 같습니다. 너무 비싸요. 그리고 이 블랙 컬러의 hairy 스웨이드 버전도 있는데 이게 훨씬 더 이 스웨이드가 거친 텍스처감이라 남성분들께 조금 더 추천드리기는 합니다. 근데 금액이 이건 62만원 정도 하잖아요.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 좀 많이 비싸네. 저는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이 high top 제품인데 이거는 가을 겨울에 데님 팬츠랑 매치했을 때 정말 좋은 색감이고 이렇게 흰색 털이 정면으로 봤을 때도 이렇게 보이는 게 센스가 미친 것 같습니다. 금액이 68만원으로 이 겐조스러운 가격이거든요. 저 돈만 있으면 너무 갖고 싶은 그런 스니커즈입니다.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건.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오늘 5가지의 브랜드들 말고도 뭐 DC라든지 아니면 글로브 아니면 뭐 에트니스 같은 이런 해외 보더 브랜드 제품을 구매하셔도 너무 좋고요. 뭐 나이키 SB 라인이나 뭐 아디다스 제품들도 요즘에 보더와 관련한 느낌으로 상당히 잘 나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는 보드화로 구매하셔서 스트리트한 코디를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